우리나라는 뭐 페이도 잘 돼 있고 뭐 카드도 잘 돼 있고 은행도 뭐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은데 왜 이거를 꼭 걱정을 해야 될까? 근데 스테이블 코인 법이 지금 Genius Act가 통과가 됐잖아요.
미국에서.
그러면 이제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누가요? 누가 누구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이제 얘네들은 그동안에는 법적 근거가 뚜렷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업을 하다가 지금은 Genius Act를 통해서 법적인 근거를 갖게 됐거든요.
네.
전 세계적으로 영업을 하겠죠? 우리나라는 너무 전자금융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레일을 너무 잘 깔아놨어.
아, 고속도로 타는 건가요?
그러면 예, 미국에서도 그렇게 하고 싶어하고 전자금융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우리나라 정부도 뭐 딱히 이제 막지 못하고 라고 한다고 하면 이거는 거의 재앙인 거죠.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안 받으면 손해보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통신지원금 80만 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려요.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차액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까 다른 데 알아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1555-4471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CBS 경제연구실 윤진아 기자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본능 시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머니 리셋의 저자시고요. 머니 리셋. 여기서 눈길이 확 가죠? 키워드니까 일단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 핀테크 산업협회 디지털 자산 인프라 협회 회장이시기도 합니다. 정구태 인피닛블록 대표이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비트코인 바로 떠오르거든요.
네.
근데 비트코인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스테이블 코인 머니 리셋이라고 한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우리의 주요 소재가 됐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랑 스테이블 코인이랑 일단 차이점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거 먼저 설명하고 갈까요?
비트코인은 이제 블록체인 망을 통해서 구현된 이제 일종의, 지금은 뭐 그게 화폐냐, 자산이냐, 뭐 결제 수단이냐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지만 지금 현재에서 바라보는 거는 이제 자산의 개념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인터넷망에서 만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네트워크 같은 거고, 네트워크 위에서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이 창시자는 이제 화폐로서 접근을 했지만 현 세대에 있어서는 자산에 이제 좀 더 이제 초점을 맞춰지는 그런 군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이게 근데 비트코인이 좀 이렇게 화폐로서 쓰려고 하는데 좀 문제점이 당연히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가격이 너무 등락이 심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테슬라도 이 비트코인 결제를 한번 허용한 적이 있었거든요.
시도했다가 네.
그때 이제 그 이후 이제 중지한 거는 사실 이제 뭐 비트코인이 채굴에 전기를 너무 많이 쓴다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막긴 했지만, 결국에는 그때도 문제가 됐었던 게 이게 테슬라 가격이 계속 달라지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그때 뭐 3분인가? 3분 내에 이제 바로 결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이제 금액이 또 달라지는 뭐 그런 좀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법정 화폐를 추종하는 디지털 화폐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일종의 자산적 성격이 강하고 그리고 원래는 결제의 성격도 있었는데 너무 변동성이 심하더라. 그렇다면은 변동성이 안정적인 없는 안정적인 스테이블한 코인이 있다. 그게 스테이블 코인이다까지는 정리가 되는데 그 스테이블 코인은 그럼 자산적 성격이 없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가 현금 5만 원을 집안에 넣어두면 그거를 이제 걔는 이자도 붙지 않고 아무런 자산적 가치가 상승하질 않잖아요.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네, 스테이블 코인도 그냥 일종의 저는 쉽게 말해서 디지털 화폐, 디지털 달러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사실 투자의 목적이라기보다는 투자의 수단에 가깝습니다. 달러를 저희가 뭐 이런 얼마 전 코로나 사태와 같은 빅 이벤트가 생기지 않는 이상 달러를 이렇게 모으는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네.
뭐 우리나라는 이제 원화 가치가 워낙 많이 떨어지니까 달러를 일부 분배하는 투자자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달러를 투자 목적으로 이제 보유하는 케이스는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개념을 그렇게 정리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을 드릴게요. 비트코인 디지털 자산이 이제 반등을 못하고 계속 아, 나 힘들어. 주위에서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약세 좀 비관적인 전망이 많이 있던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얘기를 했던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못 오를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좀 있고요. 어떻게 보세요?
비트코인이 등장했을 때부터 이제 한 15년 좀 넘었거든요.
네.
넘는 기간 동안 사실 비관론자들은 항상 비트코인이 없어질 거라고 항상 주장을 했죠. 우리나라 이제 대부분의 뭐 금융당국, 정책 관료들도 마찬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비트코인은 살아남아서 오히려 이게 살아남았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더 사회적으로 더 신뢰를 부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더 이상 뭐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과거에 한 2017년도 때 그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을 하면 사람들이 그중에서 질문 들어온 것 중에서 한 절반은 아, 이러다가 비트코인 없어지는 거 아닐까요? 이거 지금 이제 시즌 끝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하면, 최근에는 가격이 아무리 떨어져도 비트코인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떨어졌을 때 들어오는 질문은 주로 뭐예요? 다시 반등 언제 해요? 이거예요?
그렇죠. 예. 이게 그러니까 없어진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하.
이게 뭐 5층에서 1층 떨어지고 지하가 얼만큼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영원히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실 최근에는 거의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럼 화폐가 일종의 신뢰를 기반한 사회적 약속 같은 거잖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은 실제로 결제 수단 혹은 자산으로서의 어떤 위치는 어느 정도 공고화됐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그럼 언젠가는 반등까지도 할 거라고 믿으세요?
네.
보세요?
네. 지금 사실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영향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 왜냐하면 비트코인 자체는 사실 이게 수급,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에 아주 민감한 자산이거든요.
네.
이게 디지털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전 세계 사람들이 얼마큼 원하고 그다음에 공급이 얼마큼 되고 있느냐, 유통량이 얼마큼 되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실시간 진짜 초단위로 막 움직이는 자산인데, 예.
24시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외 경제, 그러니까 거시 경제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 자산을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뭐 이렇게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식주 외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돈이 남으면 보통 투자를 하잖아요. 이걸 먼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걸 해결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좀 위험한 짓이죠. 네.
예. 그래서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거시적인 측면에 어떤 좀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이제 거시적인 측면에 있어가지고 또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트럼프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어떤 좀 메시지를 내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비트코인 가격도 이제 많이 영향을 받게 되는데, 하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부터 사실 이 비트코인이랑 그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고, 그다음에 취임하고 나서도 자기가 공언한 것들을 사실은 그냥 폐기시키는 게 아니고 계속 지켜나가고 있거든요.
자기 아들들을 위해서 돈도 벌어줘야 하고 그러니까 그런 측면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트럼프 취임 이후에는 꾸준하게 올랐어요. 중간에 이제 갑자기 뭐 쇼크가 온 적도 있긴 있지만, 이게 길게 놓고 보면 뭐 길게도 아니죠. 한 1년 놓고 보면 꾸준하게 계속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좀 횡보장이 왔다고 해서 일부 떨어졌다고 해서 이거를 폭락이라고 이게 이제 하락 국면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제 좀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년 정도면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엄청나게 발행이 될 것이라고들 예상을 하던데 지니어스 법 통과 이후에 그러면 비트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이나 기본적으로 그 분산원장 기술을 이용한 블록체인을 이용한 거라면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발행된다? 그럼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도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연동돼서 발행량도 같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지금 현재 전 세계 비트코인, 아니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한 400, 우리 원화로 따지면 한 400조 가까이 될 거예요. 최근에 시티은행에서 발간한 보고서를 보면 이게 보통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Genius Act 때문에라도 지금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지금 발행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채를 담보로 해서 코인을 발행해라.
그렇죠. 그렇죠. 국채 담보한 거를 초과해서 발행하지 마라. 뭐 그게 이제 지니어스법의 골자인데 그게 시티은행 발간 보고서에 따르면 2030년까지 지금 우리나라 국채 보유 수준하고 발행사 수준하고 되게 비슷한데 그게 일본을 넘어서 가지고 세계 1등으로 지금 올라갈 거라는 예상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10배가 늘어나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국채 보유량이 10배가 늘어난다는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이 10배 이상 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10배가 그렇죠. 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어느 누구나 다 전자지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뭘 투자할까요? 제일 먼저.
가장 여기서 역사가 오래된 녀석이 누구더라?
<laughs> 그렇죠.
비트코인 이 녀석 이렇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스테이블 코인하고 비트코인은 사실 경쟁 관계라기보다는 저는 서로 끌어올리는 어떤 상호 보완적인 관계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성격이? 그게 충돌하는 지점은 없는 거예요, 따로?
스테이블 코인은 어떻게 보면 절충점을 찾은 거예요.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탈중앙화된 자산인데 이게 너무 탈중앙화되어 있고 이게 비트코인을 소위 아류작들이 이제 계속 생기게 됐죠.
네.
근데 그렇죠.
알트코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알트코인들이 계속 생겨나게 됐는데 이더리움처럼 이렇게 굳건히 어떤 자기만의 어떤 생태계를 만든 코인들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탈중앙이라는 단어에 약간 좀 모순점이 있는 게 탈중앙이라는 거는 아무도 감시자가 없다는 거거든요.
네. 네.
중개자가 없기 때문에 감시자가 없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따지면 이 아류작들이 이런 선한 의도로 이더리움처럼 만든 것도 있지만 사실 대놓고 사기치려고 만든 것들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퇴출되고 아 이게 탈중앙이 완전 정답은 아니구나 생각하면서 예전에 이제 뭐 기억하시겠지만 기자님도 기억하시겠지만 과거에 테라루나라고 아주 유명한 되게 또 한국 어쨌든 <laughs> 굉장히 선도적인 도전이었지만 어쨌든 그것도 탈중앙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종을 했지만 결국에는 이게 나만 알고 있고 나만 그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이건 탈중앙이니까 뭐 너네가 믿으려면 믿어서 이거 사고 아니면 말어.
음. 그렇죠.
약간 이런 식의 어떤 좀 스탠스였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사실 이제 내부의 어떤 그런 왕국이 굉장히 종이를 만든 성이었던 거죠.
그렇죠. 리스크에도 굉장히 취약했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르르 무너지면서 더 이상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 세상에서도 이 담보가 없는 스테이블 코인은 인정하지 않는 어떤 그런 컨센서스가 이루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지니어스 액트 법에는 아예 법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은 법정 화폐를 담보로 해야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뭐 예전에 테라루나처럼 뭐 알고리즘으로 하는 둥, 뭐 다른 자산을 갖고 있는 둥 이러면은 이거는 부동산을 가지고 뭐 코인을 발행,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 이런 거 인정 안 한다라는 거죠. 그 기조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깔리게 되면 아마 이제 그런 더 공고히 될 텐데 지금 그래서 이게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탈중앙의 어떤 성격은 일부 좀 버렸지만 오히려 이제 고객 그 투자자들의 어떤 신뢰를 얻는다는 측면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더 확산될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죠.
네. 가능성이 크다. 근데 확산될 것 같고 발행량이 엄청날 것 같은 것까지는 이해가 돼요. 그리고 이제 구조를 보니까 담보를 근거로 통화량, 그러니까 코인을 발행하고, 그런데 이게 또 돌고 돌고 돌다 보면 담보가 확실히 잡힐까라는 의문도 생겨요. 그러니까 담보 대비 통화량이 엄청나게 폭증할 것 같은 인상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이 되면 이게 뭐가 먼저였는지가 헷갈리는 지경이 오진 않나요?
네. 그게 그 현재 어떤 정책 당국자들도 우려하는 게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결국에는 이 전통 금융에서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도 이제 금융회사 그다음에 정부의 어떤 탐욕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겼지만 사실 스테이블 코인도 요거는 그냥 민간 회사인데 기술적으로 법적으로는 막아놨어요. 먼저 수요가 생기고 그러니까 법정화폐가 담보가 들어와야 발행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법정화폐를 초과해서는 발행할 수 없다라는 게 기술적으로는 다 구현이 되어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검사도 한다라고 법에는 돼 있더라고요.
예.
그죠?
그리고 이게 블록체인의 특성상 이 발행된 양은 실시간으로 그 누구든지 다 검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은행에서도 사실 뭐 은행은 이제 공시제도를 은행은 당국의 어떤 정부 당국의 지도만 있으면 그대로 따르는 기관이니까 그러면 니네가 얼마큼 지금 예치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현재 얼만큼 발행되어 있는지 사실은 뭐 그냥 컴퓨터 조금만 다룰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든지 다 데이터 끌어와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근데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우려는 좀 있죠. 이게 탐욕 때문에 사실 이게 돈이 들어와야 발행을 하는데 이게 돈을 좀 있으면 받을 거야. 내가 한 3시간 뒤에 받을 거야.
그렇죠.
그거 뭐 30분 전에 내가 좀 발행하면 안 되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섞이게 되고 이게 이제 그 규모가 너무너무 커져 버리게 되면 이거는 좀 리스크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이제 아직은 이제 그 정도 단계는 아니고 지금 그 정도는 좀 검증할 수 있는 단계고, 예, 나중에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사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도 사실은 일종의 진짜 금융, 어떻게 보면 은행하고 시중은행하고 이 중앙은행, 한국은행의 어떤 중간적인 입장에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아직은. 네.
그 말인즉슨 권한이 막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중앙은행과 은행은 정부의 통제를 강하게 받는 대신 그동안에는 통제를 강하게 받는 대신 권한도 가지고 있었잖아요.
네.
일종의 발권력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민간에게도 준 셈이잖아요.
네.
국채를 담보로만 하면 너희한테도 일종의 디지털 통화를 발행할 수 있도록 해줄게라는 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네. 사실 이게 금융회사들은 top-down식으로 정부가 금융회사를 만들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달라요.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그렇지만 코인들은 수요 때문에 생겨난 거거든요.
그렇죠. 음.
수요 때문에 너무 많이 쓰니까 규제를 해야겠어.
음.
반대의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동안 정부가 우리 은행하고 그다음에 중앙은행이 통화 관리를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다. 민간에다가 뭐 이런 거 만들어야, 그런 개념이 아니고 민간에서 먼저 원래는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한 거는 2018년도 때, 2014년도 때 이 거래소 안에서 이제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법정화폐를 바꿔가지고 거기서 비트코인 사가지고 다른 코인들 사고 뭐 이렇게 했거든요.
아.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가격이 고정된 코인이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그러면 가격이 만약 폭락하더라도 거기 약간 대피해 있으면 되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냥 만든 거예요.
음.
근데 가만히 보니까 거래소 안에서만 사용 안 해도 되거든요.
아, 네. 어.
밖에 나가서 빵 사 먹어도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실물 경제로 침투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야, 이거 원래는 웹3라는 애들끼리 그냥 자기들끼리 사고 팔다가 야, 이거 밖에 나와서도 이게 담보가 있으니까 통용될 수 있겠네?
아. 음.
라고 생각하면서 야, 이거 이러면은 엄청난 큰 파괴력이 있겠는데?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싸이월드 도토리 자기들끼리 쓰고 있다가 도토리를 밖에서도 물건 살 때 쓰더라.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 이제 실물에 있는 이제 그 이제 당국도 아, 이거는 그럼 우리가 나서야겠다, 이런 판이 됐다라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네. 네, 네, 네.
거칠게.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니어스 액트법 같은 것을 토대로 트럼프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거는 데는 또 다른 또 여러 가지 의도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 얘기도 마저 하면 좋겠는데요. 그거에 앞서서 또 여쭤보고 싶은 게 계속 늘어나고 통제를 꼭 해야겠다라는 수준으로 늘어났다는 거 보니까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거래 규모가 한국에서는 그렇게 딱 느끼지 못하는데 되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비자랑 마스터 합친 것보다 더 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통화가 좀 변동성이 큰 나라에서는 아유, 우린 또 달러에 의지하자. 우리나라 돈은 못 믿겠어. 이런 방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우리의 경우는 그래도 살만하잖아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굳이 해야 되는 니즈가 유인이 있나? 그래서 이 트렌드를 많이 따라가야 되나? 내가 이걸 알아야 되나? 왜 이렇게 다들 난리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이 시점에 필요한 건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머니 리셋이라면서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처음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웹3 안에서 거래소 안에서 DeFi 하기 위해서 사고 파는 어떤 매개적인 수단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실물 경제로 튀어나오니까 아, 이게 특히 통화 주권이 굉장히 약한 나라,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한 나라, 대표적으로 이제 뭐 아르헨티나나 터키나 이런 국가들 측면에서는 이게 굉장히 스테이블 코인이 되게 유용한 수단이 된 거죠. 왜냐하면 월급을 내가 받아요. 똑같은 월급을 받아요. 근데 월급을 받자마자 그 국가들의 근로자들이 하는 일은 바로 달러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야지 내가 내년에 그 페소가 이제 반토막 나더라도 내 월급은 그러면은 2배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달러로 바꿔야 되겠죠. 근데 또 그런 나라일수록 이런 금융 인프라가 형편이 없어요. 은행을 못 가요. 은행이 없어. 은행도 없고, 예.
계좌 개설하기 힘들고. 예.
이제 전 세계적으로 unbanked라고 해가지고 계좌가 없는 사람들, 계좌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좌가 100% 다 있잖아요. 뭐 사실 뭐 그냥 꼬맹이들도 태어나면 계좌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평균적으로 보면 계좌가 이때까지 단 한 번도 일생 동안 없었던 사람을 집계하면 그게 한 4분의 1 정도 됩니다. 한 25% 정도 됩니다. 근데 그런 통화력이 약한 국가일수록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은행 인프라가 굉장히 낙후된 것도 있지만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달러로 바꾸고 싶어도 안 그래도 달러도 부족한데 은행이라는 인프라에 접근할 만한 이게 여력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게 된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휴대폰 하나만 있고 앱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화폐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네.
어허.
스마트폰 보급률은 거의 100%에 육박하거든요. 스마트폰이랑 뭐 스마트폰이 있다는 거는 이제 인터넷이 된다는 전제하에 인터넷만 된다고 하면 그리고 스마트 디바이스만 있다고 하면 이 전자지갑이라는 거를 생성할 수 있고 전자지갑에 스테이블 코인을 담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르헨티나나 터키 같은 국가들에 있어 가지고는 이게 굉장히 좋은 활용처가 돼버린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한 2년 동안 연간 한 50% 정도 계속 화폐 가치가 떨어졌더라고요. 되게 어렵게 살았는데 약간 좀 이런 신문물이 나왔으니까 오케이 알겠어.
그 심정 알겠어. 음. 네.
근데 우리나라는 뭐 전자금융이라는 게 되게 잘 돼 있고,
네. '디지털 화폐가 굳이 필요한가?'라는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페이도 잘 돼 있고 뭐 카드도 잘 돼 있고 은행도 뭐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은데 왜 이거를 꼭 걱정을 해야 될까?
음. 음.
근데 스테이블 코인 법이 지금 Genius Act가 통과가 됐잖아요.
미국에서. 예.
그러면 이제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누가요? 누가 누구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발행사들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은행뿐 아니라 각종 이제 비금융권인 뭐 발행 주체들이 마구 생긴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왜냐하면 이제 얘네들은 그동안에는 법적 근거가 뚜렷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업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Genius Act를 통해서 법적인 근거를 갖게 됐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전 세계적인 어떤 무역 통상의 어떤 흐름을 보더라도 트럼프가 Genius Act라는 법을 만들고 그 다음에 USDC라는 서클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을 허가를 해줬어요.
네.
그러면 얘네들은 전 세계적으로 영업을 하겠죠?
그렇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 취급 안 합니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들이 미국이 원하면 저희는 따라야 되는 게 약간 국제적인 룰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 우리나라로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너무 전자금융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레일을 너무 잘 깔아놨어.
아.
그러면 예, 그동안에 그냥 못 들어오게 막았다고 하면 지금은 들어오더라도 거래소 통해서 그냥 일부만 들어오게끔 뭐 이렇게 해놨죠.
고속도로 타는 건가요? 음. 네.
근데 이게 전자금융이 열리는 순간 사람들이 그런 생각할 거예요. 기자님도 마찬가지지만 일부러 원화를 그 월급으로 받아서 달러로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럼 차라리 그냥 달러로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달러를 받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저는 처음부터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세요.
네.
아르헨티나 국민처럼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음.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미국에서도 그렇게 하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전자금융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우리나라 정부도 뭐 그 딱히 이제 막지 못하고 라고 한다고 하면 이거는 거의 재앙인 거죠.
네. 음.
원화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 통화 종류를 보면 달러도 있고, 그 다음에 유로도 있고, 그 다음에 엔화도 있고, 뭐 그 테더 같은 경우는 멕시코 페소도 있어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금하고 연동된 것도 있고,
음음.
여러 가지 운용을 하는데 사실은 뭐 달러가 99.5%죠.
음.
근데 달러가 그러면 발행됐다고 해서 그거는 이제 왜 그렇게 됐냐라고 보면 전 세계 사람들이 제일 원하는 통화가 사실 달러인 거죠.
제일 안전한 자산이니까요.
네. 저희 뭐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달러의 수요가 줄어들 거다.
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동이 막히고 하면서, 근데 오히려 더 강해졌잖아요.
네.
달러 뭐 폭락할 거라고 막 그러다가 오히려 사람들이 더 믿을 만한 자산은 이 화폐는 오히려 달러다.
음. 음. 음.
그러면서 달러 가치가 이제 계속 유지되고 저렇게 많이 풀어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치가 유지되고 있는 건데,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전 세계를 이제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다 보면 사실 우리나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자금융이 너무 잘 돼 있는 나라인데 이게 이런 너무 도로를 진짜 싹 잘 깔아놨는데 원래는 우리만 쓰려고 싹 깔아놨는데 예, 갑자기 해외 약간 다른 강력한 애가 들어와서 그 도로를 막 휘짓고 다닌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이게 남 좋은 일 한 거거든요.
음. 음. <gasps> 남 좋은 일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산업계에서나 학계에서나 요구하는 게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자, 빨리 대응을 하자라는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야 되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꼭 발행할 수 있는 유인은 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내일 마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서클이랑 테더가 지금 주름 잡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기다렸다는 듯이 모두가 일어나가지고 코인을 발행할 거잖아요. 그들 사이의 경쟁까지도 궁금하거든요. 그 얘기도 마저 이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경제적 본능 지금까지 정구태 인피닛블록 대표이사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